베일을 벗기는 날. 2023년 8월 23일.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용기를 내십시오. 참으로 우리는 오래 기다릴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기도하는 동안 주님과 함께한 아름다운 경험이었습니다. 그분께서 제게 다가오시더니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내게 모든 것을 의미한다. 그리고 주님은 제 베일을 벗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 모두를 위한 것입니다. 내가 너희의 베일을 들어올리는 그날은 내 삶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 될 것이다. 나는 너희의 눈을 바라보며 이렇게 말할 것이다. 내 언약의 사람, 네게 영원히 나를 주겠다. 내 기름 부음의 완전함으로 너희는 얼마나 아름다울 것인가. 그것은 너를 완전한 상태로 만들어줄 것이다. 너희가 가능하리라고 생각하지 못한 완벽함이다. 이 세상에서 너희는 이 더러운 마귀들에 의해 24시간 내내 일주일 7일 내내 마음에서 괴롭힘을 받고 비난을 받고 공격을 받는다. 그러나 내가 베일을 들어올리는 그날, 너희는 더 이상 어두운 유리를 통해 보지 않고 완벽하고 깨끗하고 투명한 베일을 통해 볼 것이다. 그곳에는 그림자도 없고 숨겨진 것도 없고 너희에 대한 비난도 없고 후회도 없고 슬픔도 없다. 오직 내 존재의 영광만이 너희를 완전히 덮을 것이다. 아, 그날이 얼마나 기대되는지 모른다. 너희가 더 이상 적의 조롱과 과거의 그림자에 시달리지 않는 그날. 그림자는 더 이상 없을 것이고 오직 눈부신 환희의 빛과 엄청난 행복, 진정한 행복만이 있을 것이다. 그렇다. 나의 신부들이여, 너희는 나의 살아있고 걷고 숨쉬는 영광으로 완전히 변화될 것이다. 천사들이 너희가 마침내 하나님의 삶을 살게 되어 어둠과 슬픔으로 가득한 지구에서의 포로 생활에서 벗어난 것을 기념하며 엄청난 축하를 벌일 그날. 그날이 얼마나 멋진 날이 될 것인가. 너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찬양을 터뜨릴 것이다. 찬양은 너희 각자만이 표현할 수 있는 방식으로 너희가 꿈꾸지도 못했던 소리와 움직임, 창작물을 통해 표현될 것이다. 너희에게 주어지는 창의력이 얼마나 놀랍고 그것을 표현할 기회, 자유, 그리고 그 준비가 얼마나 놀라울지 모른다. 너희가 항상 원했지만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지도 못했던 방식으로 너희 자신을 표현하게 될 것이다. 이 땅에서는 자유를 조금밖에 느끼지 못하지만 천국에서는 그보다 훨씬 더 많은 자유를 얻게 될 것이다. 모든 억압이 사라질 것이다. 그러나 지금은 이 사실을 너희에게 실감나게 전달할 방법이 없다. 왜냐하면 지구에서 너희는 어두움과 더러움이 겹겹이 층층이 쌓인 곳에서 살고 있으며 위아래 사방 모든 면에서 너희를 가두려고 하기 때문이다.
이처럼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자유를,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는 자유를 너희에게 전할 방법이 없다. 잘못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실수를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판단을 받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나를 기쁘게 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 이런 모든 두려움이 사라질 것이다. 영원히 사라지고 사라지고 완전히 사라질 것이다. 너희 내면과 너희 주위에는 내 인정과 기쁨만이 남아있을 것이다. 영원히 영원히 기쁨이 있을 것이다. 너희는 창작하고 창조하는 일을 멈추지 않고 할 것이고 다른 사람들이 창조한 것에 깊게 감동을 받을 것이다. 어둠이 사라진 모습에 대해 설명할 방법이 없다. 하지만 너희는 매우 생동감 넘치는 천국의 숨결 속에서 영원히 살게 될 것이다. 영원히 영원히. 아멘.